근데 오늘 그걸 들을 때 좀 헷갈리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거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어쨌든 공덕 쌓아가지고 우리가 <laughs> 해양해가지고 좀 더 많이 해서 우리의 또 기본적인 그 자연의 원칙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개인이 이제 그 이제 뭐지? 이타행 자체가 안 돼서 우리가 지금 정법 공부를 기초로 시작을 하는 건데 이타행도 모자라면 자기 질량을 쌓아야 되고 근데 이제 저희는 법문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이타행도 있지만 뭐 공부도 있는데 이타행 자체가 안 돼서 자기 질량을 채우는 사람이 멘토님이랑 이렇게 질문하는 날을 던져서 그 이관공익이 만약에 된다 하면 이관공익과 이타행 자체를 구분을 안 짓고 이게 같이 그냥 공덕이 그냥 차곡차곡 쌓여가는 건지 아니면 개인이 이타행이 돼야지 그 이타행이 커져서 사람이 모여서 이관공익이 되는 거잖아요. 뭐 이건 순서가 없는 건지도 약간 궁금하고 그리고 그 멘토님이 그 재주 있는 사람이랑 그다음에 경제가 있는 사람, 그다음에 지식이 있는 사람 이 세 명이 모이면 엄청난 그 법문도 엄청나게 좋은 그 법문이 만들어진다고 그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저희는 지금 이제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단계인지도 조금 약간 궁금하더라고요.
이타행과 이관공이.
네.
그럼 이타행 하는 사람도 있고 이관공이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려면 내가 정확하게 내 자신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 우리가 인간이라는 걸 알잖아요. 근데 인간이기 전에 신이라는 것도 알잖아. 그러면 인간이기 전에 신인데 신이 어떠한 신인지, 그죠? 어떤 세상에 와가지고 어떠한 내가 행을 하고 갔는지 정확하게 내 족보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 족보를 알면 정확하게 내가 이타행을 해야 될 사람인지 이관공익을 해야 될 사람인지 정확하게 나오게끔 돼 있는 거죠. 그죠? 그 이타행 하라 해서 이타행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관공익 하라는 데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럼 내를 갖다 정확하게 알아야 돼. 그러면 내 족보를 좀 알아야 되는데 내 족보를 어디로 가면 되냐면은 옛날에 우리가 12,000년 전에 단의 시대로 정확하게 가야 돼요. 백성들이 전부 다 곳곳에서 그 뒤에 부락을 이루고 고을을 이루고 마을을 이뤄가지고 천산산맥 근처에서 막 살아갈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단이 안 왔다니까. 지도자가 이 땅에 안 온 거예요. 왜? 지식을 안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그 천산산맥 주위로 해가지고 엄청난 거리를 서로 뛰어가면서 그저 부락을 이루고 마을을 이루고 이렇게 살아갔었어요. 근데 어느 정도 마을과 부락이 좀 형성이 되고 좀 이렇게 팽창을 했을 때 그때 이제 하늘에서 단이라는 호를 가진 분이 정확하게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러니까 단의 시대가 정확히 이제 펼쳐지는 것은 뭐냐면 지도자들이 이 땅에 왔다. 백성들을 바르게 이끌어주기 위해서 지도자들이 이 땅에 온 거예요. 그때 하늘에서 받은 호가 바로 단이거든요. 그래서 단의 시대가 정확하게 펼쳐지는데, 그럼 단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정확하게 재상이에요.
재상, 제사장이라고 하죠. 그죠? 하늘의 천제를 지내는 사람이 바로 단이라. 그럼 이때 살던 시대는 첫 단이 온 거죠. 맨 처음에 첫 단이 온 게 바로 스승님이죠. 스승님 호가 단이니까. 그러면 단이 한 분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단의 시대 때. 제사장은 여러 명이 있는 거예요. 그 시대별로 해가지고. 그러면 맨 먼저 첫 번째 단이 왔던 게, 첫 번째 재상이 왔던 게 바로 스승님이 왔었고, 이때 스승님이 하늘의 천부경을 받아가지고 이 천부경을 가지고 제를 지내면서 하늘의 문을 열고 하늘에서 어떤 부름을 받아가지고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백성들한테 이제 가르침을 펼친 거죠. 그리고 이제 1대가 이제 그죠? 1대 재상이 이제 역할을 다 하고 이제 떠났을 때 그 다음에 또 누가 받냐면 2대가 또 받죠. 또 3대가 받아. 그럼 이 사람들은 천부경을 좀 열거든요. 천부경을 연다는 건 뭐냐면은 내가 이타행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죠.
음.
정확히 원리를 알아야 돼. 내 족보를 알아야지만이 우리 조상들 족보도 있잖아요. 1대에서 37대까지 족보가 정확히 있으면, 아, 내 조상이 누구누구 있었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구나. 내 주를 알면은 내가 누군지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 그러면은 단의 시대 때 1대 재상부터 해가지고 몇 대 재상까지 계속 내려왔던 거죠. 그럼 재상이 이 시대에 있었어요. 그럼 이 시대는 임금이 있고 왕이 있는 시대가 아니라 뭐가 있었어요? 재상이 있었던 거죠. 하늘의 문을 열고 제를 지내고 하늘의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백성들한테 바르게 이끌어주는 거죠. 이게 그때 내려온 게 바로 천부경이에요. 이 천부경을 계속 읊조리면서 계속 내려왔었거든. 그러면 단의 시대 때 천부경을 가지고 재상들이 쫙 이렇게 펼쳐서 내려왔었고, 그 다음에 환인 시대에 있었고, 이때 또 인이라 호를 또 받았잖아요. 이때도 뭐냐면은 임금 시대가 아니고 왕의 시대가 아니에요. 그럼 이때는 뭐냐? 이때도 재상 시대라. 또 재상들이 또 활동을 했던 거죠. 옛날에 재상들이 와가지고 다시 환인시대 윤회를 또 해와가지고 또 뭐 했냐면 또 재상으로 또 활동을 한 거예요. 하늘의 문을 열 수 있는 힘이 있다. 천부경을 갖다가 이렇게 백성들한테 설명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게 바로 재상들이에요. 하늘의 힘을 가져왔으니까. 그 다음에 어떤 시대 되냐면 환인시대에, 그 다음에 단군 시대가 정확하게 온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환인까지는 사람들이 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단의 시대는 몰라. 단의 시대가 있고 환인 시대가 있고 그 다음에 단군 시대가 있는데, 이때 단도 뭐냐면 정확하게 재상이거든요. 그럼 단군들이 몇십 명 되잖아요. 그죠? 근데 단군들이 이 세상을 살다 갔는데 이 단군들이 전부 다 뭐냐면 저 단의 시대 때 재상을 하다가 다음에 어떻게 단군 시대 때 정확하게 다시 윤회를 해가지고 육신 하나를 받아가지고 다시 어떻게 재상으로 활동을 했던 거예요. 그럼 이때 단군들도 뭐 했냐면은 천부경을 가지고 백성들을 이끄는데 노력을 했던 게 바로 단군들이에요. 그러면 단군은 신화가 아니고 팩트가 되는 거라. 그죠? 근데 단군들이 지금 윤회를 했느냐? 윤회를 못했거든요.
그럼 이 시대에 지금 여기에 2013년도 후천시대 지금 이 시대 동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어떤 시대 사람들이냐면 저 단의 시대 때 재상도 있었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 안에서 좀 훑어 내려오면서 좀 이렇게 왕도 있었고 또 부족장도 있었고 어떤 그 또 추장도 있었고 또 왕가가 있으면 그 안에 어떻게 해요?
음,
왕자도 있고 부마도 있고 왕비도 있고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그러면 이제 단의 시대를 지나가야 정확하게 어디로 시대로 넘어오냐면은 이제 임금 시대로 또 넘어오는 거예요. 왜? 이때까지 이제 재상들이 다 내려왔잖아. 재상이 가장 첫 번째 넘버 원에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구냐면 임금 시대거든. 임금은 뭐냐? 임금은 여러 사람 오느냐? 임금도 여러 사람 오는 게 아니에요. 인류에 한 사람씩 오는 거라. 그때 대한민국이 아니고 조선에서 임금이 있었죠. 그럼 앞전에는 좀 어때요? 인류의 천산사맥적으로 많은 부족들이 이루고 있어도 전부 다 인류의 재상은 몇 사람 오는 거예요? 부족마다 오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 시대에 천산사맥에서 한 사람씩 오는 거예요. 그 다음 당군 시대 또 재상시대를 지냈잖아요. 그럼 세 번의 재상시대를 지내고 난 다음에 나중에 조선시대에 임금이 있었거든요. 근데 임금으로서 임금은 어떻게? 임금도 여러 명 있는 게 아니거든. 인류의 어버이도 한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왜? 임금은 인류의 어버이들이거든. 그럼 인류의 어버이 임금이 딱 있는 시대가 있었는데 임금이 제 역할을 못하니까 임금이 격이 떨어져가지고 뭘로 바뀌냐면 왕의 시대로 정확하게 바뀐 거죠. 조선시대 누가 제일 많아요? 왕의 시대잖아. 왕이 뭐예요? 왕초거든.
음,
백성도 내 거고, 그죠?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도 내 거고 모든 게 다 내 거라. 왜? 내가 왕초니까. 이게 바로 왕이거든. 그러면 왕은 인류에 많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엄청나게 많아요. 조선시대도 왕이 있었고 다른 부족장에도 이제 세력이 황성하면서 부족장에서 전부 다 뭘로 발전했냐면 왕으로 전부 다 성장을 다 한 거죠. 그러면 왕은 한 명이 오는 게 아니고 인류의 곳곳에 전부 다 왕들이 이제 분포가 될 때가 있었어요. 이렇게. 그럼 조선시대도 왕이 있었고 다른 지역에도 저 만주 지역에도 중국에도 전부 다 왕이라는 이름을 다 썼었거든요. 그러면 왕의 시대가 왔다는 것은 재상의 역할을 못하고 또 격이 하나 떨어지면 임금으로 되고 임금의 어버이로서 또 인류의 역할을 못하게 되면 또 뭐가 되냐면 또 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왕의 시대를 엄청나게 밝혔거든요. 이때 백성들이 굉장히 어렵게 살더라고요. 왜? 왕은 바로 뭐냐면 왕초거든요. 자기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전부 다 왕이 되는 거라. 그래서 왕으로서도 활동을 하다가 왕이 또 역할을 못하게 뭘로 좀 바뀌냐면은 대통령으로 바뀌었어요.
음,
그럼 지금 이 시대는 뭐예요? 대통령이라. 대통령은 뭐냐면 나라에 어떻게 월급을 받는 사람이라. 누구의 국민들의 세금을 월급 받고 일하는 일꾼들이에요. 이렇게 일꾼으로 지금 바뀌어버린 거라. 그러면 재상이 있고 그 다음에 임금이 있고 그 다음에 왕인 왕초가 있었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정확하게 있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 시대에서 내가 거기 어디에 해당되는가 정확하게 보면 돼.
그러면 내가 이타향을 할 사람인지 이광공일을 할 사람인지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 내 신량이 그만큼 타고난 거거든. 그러면 내가 옛날에 단의 시대 때 아니면 황인 시대 때 내가 뭔가 어떻게 재상으로서 내가 활동한 내가 사람이 내가 다시 이 시대에 후천 시대에 천지 대작업을 하기 위해서 육신 하나를 받아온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 뭐라 그래요? 홍인간 지도자라 하거든. 그럼 이 지도자 중에서 분명히 재상들이 있는 거예요. 이 중에 또 누가 있어요? 임금이 있는 거야.